또 일하고 오셨나?
네, 어머님, 회사에.
회사? 내 그깟 회사가 뭐라고? 내 아들은 김성 어패럴. 이사야, 넌 이 집 며느리다. 네 임무는 집에서 남편 밥이나 차리고 내조나 하는 거라고.
하지만 제 일은.
쓸데없어. 24시간 주겠다. 그깟 일 때려치우든지 아니면 이 집에서 나가. 선택해.
다음 날 아침,
그래, 진작 그랬어야지. 네 분수를 알아야지.
시어머니는 자신의 승리를 만끽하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그녀는 꿈에도 몰랐습니다.
아, 아들! 내 마누라 궁이 다 잡아놨다.
엄마, 엄마 끝났어요. 우리 회사 부도 났다고요.
뭐라고?
코요테크. 코요테크에서 방금 메일이 스마트 섬유 공급 계약을 파기했대요. 그거 없으면 우리 회사 망해요. 유일한 공급처란 말이에요.
코어테크? 왜 갑자기?
화면을 두 번 탭하여 며느리의 정체를 확인하세요.
코요테크?
너,
제 회사입니다.
그녀의 휴대폰 화면엔 방금 보낸 계약 파기 이메일이 떠 있었습니다.
아, 안 돼! 말도 안 돼. 넌 그냥,
어머님 말씀이 맞아요. 집안 가사도우미의 노릇하면서 제 회사 CEO 노릇까지 동시에 두 가지는 못하겠더군요. 그래서 하나를 그만뒀습니다.
아, 안 돼. 얘야. 내가 농담한 거다.
전 어머님 회사의 파트너가 되는 것을 그만뒀습니다. 아, 바닥이 아직 더럽네요. 직접 닦으세요.
사람을 무시하지 마십시오. 어쩌면 당신의 밥줄을 쥐고 있는 사람일 수도 있으니.